지금 인스타에 완전 난리 났죠. 그 결혼식장이 제 제일 친한 베스트 프렌드 친구, 친구 결혼식이었어요. 알고 보니까 전날에 그 장성규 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굿모닝FM 거기에 시청자하고 연결이 됐는데 그 시청자가 이제 제 친구 와이프 될 사람, 아 지금은 이제 와이프가 됐죠. 와이프였어요. 그래서 내일이 결혼식이다. 그래서 장성규 님이 오신다고 주소를 보내달라 했나봐요. 보냈는데 저 여기가 부산이거든요. 이야, 진짜 올 줄 몰랐겠죠. 근데 장성규 님이 진짜 와주셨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인스타에 장성규 님이 공개한 영상 한번 잠깐 한번 보고 오시죠. 네, 여기 이 사람 보이죠? 네, 그 사람이 바로 저예요. <laughs> 제가 영상 찍은 게 있는데 저 사람, 그러니까 저 영상 시점에서 한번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진짜 저희 친구들끼리 사진 찍으려고 딱 있었는데 어디서 많이 보던 얼굴이야. 이거 워크맨인가? 근데 진짜 장성규 님이더라고요. 진짜 성규 형님 인성 대박이죠. 근데 더 여기서 장성규 형님의, 장성규 님의, 장성규 씨의, 아 그냥 형님이라 하겠습니다. 장성규 형님의 인성이 더 드러나는 게 결혼식장 처음부터 와 계셨더라고요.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등장하게 되면은 장성규 형님 쪽으로 막 시선이 몰릴 수도 있으니까 계속 기다리고 계시다가 식의 제일 마지막, 제일 마지막 타이밍에 친구들 딱 사진 찍을 때 그때 딱 나타나시더라고요. 와, 이런 깊은 배려 진짜. 그리고 뭐 유튜브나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대박, 훨씬 잘생겼습니다. 잘생겼기도 잘생겼고 키도 딱 이제 같이 사진 찍는데 키가 저랑 비슷하더라고요. 어? 별로 키 안 크네? 했는데 웬걸 저보다 계단 한 계단을 더 내려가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얼굴도 진짜 작으시고요. 피부도 와. 그리고 사람들이 말 걸어줄 때마다 귀찮아하시지 않고 전부 다 대꾸도 다 해주시고 아이 컨택도 계속 해주시고, 그리고 공식적인 결혼식 끝난 뒤에도 팬분들하고 계속 사진도 계속 찍어주시더라고요. 아, 저는 원래 팬이었지만 앞으로 더 팬할 거예요. 성경님. 뭐 제 결혼식장은 아니었지만 제 친구 결혼식에 그렇게 먼 곳을 소중한 시간 시간 내셔가지고 축하해주러 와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장성규 형님 덕분에 지금 수천 명이 저희 친구 결혼을 축하해주고 계시더라고요. 지금 제 친구도 신혼여행 가 있는데 지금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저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여러분 또 이왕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거 제 채널도 구독 한 번만 살짝 한번 눌러주십시오. 제 채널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그냥 캠핑 다니면서 바깥에서 맛있는 거 해먹고 그 다음에 뭐 좋은 거 구경도 하고 그냥 뭐 캠핑 브이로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구독하신 분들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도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구독 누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 아, 그리고 제 친구 김슬기 군과 와이프 김지원 군 정말 진심으로 결혼 축하드립니다. 슬기야 행복해라. 결혼해도 가끔 내랑 놀아줘야 된대. 지원씨 어쩌다가 한 번씩 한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는 슬기랑 한 한두 시간만 놀게 해주세요.
신부를 사랑합니까? 행복하게 살 자신 있습니까? 신랑 입장!
잘생겼다!